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선생님 만나면 성적이 이렇게까지 오릅니다. 아이가 늦게 공부를 시작해 걱정하니까 포기하지 말라며 응원해주시고
잘하고 있으니까 초조함만 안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처럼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알았어요.
그래요.
기초가 없어서 쉬운 문제를 자꾸 틀려도 다시는 틀리지 않게 차근차근 알려주니까
So니까 너무
너무 뭐뭐해서
너무 거의 다 왔었는데.
처음엔 틀리던 애도 스스로 물어보기 시작하더라고요.
1, 2, 3은 일단 아니겠다는 게 느껴졌는데 4번이랑 5번이랑 헷갈렸었거든요. On the other hand면 일단 앞에랑 좀 뭔가 반대되는 말이 나와야 되는데 뭔가 확실히 반대된다는 느낌을 못 받아서 그냥 5번으로 이렇게 답을 찍고 넘어간 거예요.
거기다 선생님이 자습하면서 모르는 거 있으면 편하게 물어보라고 말해주니까 애가 스스로 책상에 앉아 있는 거죠. 이제는 선생님 질문에 척척 대답하는 건 물론 심지어 상위권까지 노리고 있어요.
동사의 수일치를 시켜주기 위해서 찾아야 할 주어가 어딜까요?
Theories.
그렇죠. Theories. 그래서 이론들이라고 하면 draw랑 draws 중에 그렇죠.
Draw.